공삼이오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티제이미디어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테마는 엔터테인먼트이, 가, 있습니다. TJ미디어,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설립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이십 년 이상 사업을 진행하면서 축적된 다양한 기술력과 노하우, 사업 경험을 갖추고 있으며 노래 반주기 부문에서는 높은 경쟁력을 지니고 있음. 좋은 노래를 선곡할 수 있는 안목, 선곡한 노래에 대한 저작권 라이센스 해결 및 관리 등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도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임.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설립되어 업소용, 가정용, 마이크형 등 노래 반주기 제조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며 이를 바탕으로 반주 음악 데이터를 제작하는 음악 콘텐츠 사업도 영위함. 대시 종속기업 티제이커뮤니케이션, 주, 은 동사에서 제작하는 노래반주 콘텐츠를 공급받아 유무선 인터넷, 아이피티비, 스마트티비, 스마트폰, 태블릿 등에 서비스하고 있음. 대시 국내 노래반주기 시장은 동사와 금영이 양분하여 왔으나 이천십육 년 이월 금영이 노래방 사업부를 매각함에 따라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음. 재무 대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반주기 부문 및 음원 아이씨 부문의 매출 확대와 매니지먼트 부문 매출 반영으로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양호한 성장을 보임. 대시 원가율의 상승으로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며 금융수지 개선 및 법인세 부담 완화에도 순이익률 또한 하락. 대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제품 교체 수요 확대와 노래방 신규 창업으로 반주기 부문 및 음원 아이씨 매출 성장, 매니지먼트 부문의 본격적인 매출 반영으로 외형 성장 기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열두 시 삼 분 기준 장중 티제이미디어의 시가총액은 칠백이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삼 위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상장 주식수는 천삼백구십삼만 천육백구십 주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피이는 이십 점 육팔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팔 점 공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이십일 점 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삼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천칠백팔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팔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백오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팔팔 배, 오천팔백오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십칠억 원, 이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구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십오억 원, 삼십이억 원입니다. 티제이미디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사십일 번지 칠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육십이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삼십팔 점 팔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오팔 더하기 영 점 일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칠 점 칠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이칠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J미디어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열두 시 삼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오천백칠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오천이백오십 원보다 팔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오천이백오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TJ미디어의 종가는 오천백칠십 원이며 주가가 TJ미디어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TJ미디어의 종가는 오천백칠십 원이며 주가가 TJ미디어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금일 TJ미디어는 는 거래량 칠천육백오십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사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삼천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천사백사십칠 주, 키움증권에서 칠백사십이 주, 하이증권에서 육백사십일 주, 메릴린치에서 삼백사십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천삼백칠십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천구백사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천칠백이십사 주, 삼성에서 백삼십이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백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칠천팔백칠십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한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엔터테인먼트 관련주 TJ미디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